안녕하세요. 나도 실수했지만 여러분도 실수할 것 같은 실수만 모아와서 말씀드리는 같편입니다. 오늘 해드릴 이야기는 같은 도시 다른 공항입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Let's go! 서울에는 인천공항이 있고 김포공항이 있습니다. 정말 thank you한 건 둘 다 방향이 같다는 거. 그래서 김포랑 인천이 혹시 헷갈리더라도 사고가 크게 나지 않는다는 거. 그런데 외국이 다 그럴까요? 정반대도 있지 않을까요? 제가 스리랑카를 여행하고 떠나갈 때였던 걸로 기억합니다. 공항이 아마 두 개인가 있었는데 그냥 생각 없이 그냥 공항 하나 찍고 열심히 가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 맵을 보는데 한참 가고 있는데 뭔가 찝찝한 거예요. 보통 공항 근처에 막 좀 그지 않나요? 좀 크고, 제가 아마 티켓을 샀어도 좀 큰 공항에 사지 않았을까 싶은데 뭔가 좀 하여튼 찝찝한 거예요. 자세히 보니까 아이고야, Air Force라고 적혀있네. 바로 공군 기지였던 겁니다. 그러니까 아마 택시 기사님도 조금 의아해 했을 겁니다. 얘네들 왜 여행객같이 생겨가지고 공군 기지 가고 있지? 근데 뭐 영어를 잘 못하시니까 아무 말 안 하셨던 것 같고, 저는 그걸 마침 한 이십 분 이상 달렸는데 발견을 한 겁니다. 그래서 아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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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방향을 틀고 제대로 된 공항으로 간 적이 있습니다. 그렇게 꼼꼼한 척, 엄한 척 다 해가지고 나 때문에 제대로 갔어 막 한참 그러다가 그 다음인가 다음 공항에서 제대로 반대로 간 적이 있습니다. 반만 꼼꼼해, 반만. 근데 이런 곳이 꽤 많이 있습니다. 자, 도쿄 공항이라고 검색하시면 하네다 공항하고 나리타 공항이 나옵니다. 방콕도 수완나폼하고 돈무앙 두 가지가 나옵니다. 타이베이도 타이베이 송산 공항하고 타오위엔 공항하고 또 두 가지가 나옵니다. 이게 입국할 때는 상관이 없겠죠. 당연히 어디든 들어와가지고 시내로 가면 되니까. 근데 출국할 때 똑같은 항공사에서 똑같이 취급 똑같은 티켓을 사서 오셨으면 뭐 당연히 문제될 게 없지만, 예약 대행 사이트 많이들 이용하시지 않습니까? 스카이스캐너, 트립닷컴 이런 거요. 거기서 사다 보면 가끔씩 항공권 두 개가 섞일 때가 있습니다. 뭐 출국은 비엣젯, 입국은 에어아시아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면 낮은 확률로 공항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꼭 티켓 확인하실 때, 출국하실 때 본인이 산 티켓의 출국 지점, 출국 공항 이름을 잘 확인하셔서 저 같은 실수 한번 해보세요. 실제로 이런 실수 해가지고 고생하신 적 있으시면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. 같이 웃읍시다. 지금까지 같편이었습니다.